너희가 이렇게 장수 커플에서 결혼까지 하게 될 줄은 몰랐었는데 오늘 너희 모습은 내가 본 모습 중에 가장 멋있고 아름답다. 너희와 함께 즐겁게 놀았던 적도 많고 다투는 모습을 본 적도 있고 너희와 동고동락했던 나로서 오늘은 내게도 정말 행복한 날이야. 이제는 한 가정을 꾸리게 되면서 누군가에게 따뜻한 하나뿐인 가족이 되는 것을 정말 축하해. 선우, 상민이 너희의 앞으로를 내가 평생 응원할게. 아픈 곳 없이 건강하고 누구보다 서로 아끼고 행복하기를 기도하면서 여기까지 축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해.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딸아들 행복하게 잘 살고 항상 건강했으면 좋겠다. 아들 화이팅! 딸도 화이팅!
어, 선우야, 상민아, 어, 결혼 정말 축하하고 지금 같은 마음으로만 행복하게 잘 살아. 서로 아끼면서 행복하게 잘 사는 게 부모님한테 효도하는 거야. 알겠지?
항상 오늘 같은 마음으로 둘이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고, 선우 사랑하고 상민 사랑한다. 결혼 축하해.
어, 상민아, 선우야, 엄마 아빠가 항상 바라는 거는 항상 서로 위해주고 어, 지금처럼 이쁘게 싸우지 말고 그냥 음, 잘 살았으면 좋겠어. 신혼여행도 잘 다녀오고 오늘 고생 많았어. 최고의 신부야. 사랑해.
성스러운 결혼식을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환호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주인공 신랑 입장! 자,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 신부 입장.
모든 순간이 선물처럼 다가온 거야. 항상 네 곁에서 널 품에 안고 이 행복을 간직하고 싶어. 눈부시게 아름다운 너와 변함없는 우리 모습들, 저기 저분들도 기억할 거야. 누구보다 너를 사랑해. 행복했던 수많은 날들이 문득 그리워지는 날에 따뜻한 기억만 채워가 지금 오늘은 우리처럼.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
축하해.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
결혼 진짜로 축하하고
행복해야 돼.
열심히 살아라. 잘하고.
잘 살아.
잘 살아. 결혼 축하해.
행복만을 깃들기를 바라고.
선우 말 잘 듣고 잘 살아.
잘 살고 행복해라.
삼촌 잘 살아요. 잘 살아요. 행복하게 잘 살아.
결혼 축하해.
사랑한다.
사랑해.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딸아들 행복하게 잘 살고.
아버지가 항상 사랑할게. 응원하고.
상민아, 선우야 사랑해. 사랑해. 행복해라.
성혼 선언문. 오늘 신랑 정상민 군과 신부 정선우 양은 부모의 정성과 가르침을 받고 훌륭하게 자라 지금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신랑 정상민 군과 신부 정선우 양은 그 일가 친척들과 내빈들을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혼인의 증인 중 한 사람으로서 이 두 사람이 부부가 된 것을 엄숙히 소원합니다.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신랑 신부 행진!